내 자식은 대체 왜 저럴까? 이 질문 매일 하셨다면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 어느 마을에 아이들의 행동을 그대로 비추는 신기한 거울이 있었습니다. 부모들은 아이가 잘못을 하면 거울을 보며 저 아이 좀 봐, 왜 저럴까? 하고 한숨 쉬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 거울이 비춘 진짜 모습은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대체 무엇을 비춘 걸까요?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울은 아이를 비추는 것이 아니라 아이에게 드리워진 부모의 그림자를 비추는 것이요. 아이의 짜증은 부모의 조급함에서, 아이의 불안은 부모의 걱정에서 온다는 것을요. 부모가 사랑으로 가득 차면 아이는 밝게 빛났고, 부모가 화를 내면 아이의 얼굴에도 그늘이 드리웠습니다. 비로소 부모들은 깨달았습니다. 자녀에게 가장 큰 가르침은 말이 아니라 부모 자신의 모습이라는 것을. 아이는 부모의 거울입니다. 오늘 당신은 아이에게 어떤 그림자를 보여주고 있나요? 더 많은 삶의 지혜를 얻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함께 나누어요.